네. 아, 뭐야, 얘들아, 안녕. 안녕.
하나둘 차례로 들어오는 레동부.
아이고, 구름이.
그녀의 딸 구름이도 레동부를 반겨준다.
얘들아, 안녕. 오늘은 고생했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먹었어?
아, 이거는 추석 선물입니다.
어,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선물입니다.
어, 카타나, 카타나, 카타나.
술도 사왔어요.
어, 카타나, 카타나, 카타나. 어, 뭐야, 뭐야.
어, 저 뭐 사온 게 없는데.
뭐야, 너 가, 그러면.
말랑님이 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저희가 먼저 와.
어.
어? 말랑님!
어, 네. 아, 오셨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집안일을 하고 있는 매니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다.
말랑아, 세제 넘잖아.
네.
제대로 해야지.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누가 그렇게 퐁퐁을 많이 써? 어? 원래 물에다가 풀고 담가가지고 하는 거 몰라? 너 설거지 할줄 몰라? 어?
매니저는 잔소리하는 레인이가 밉다.
아, 얘들아, 어서 와. 뭐야, 어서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 앉아, 얘들아. 오늘은 고생했어, 앉아. 어, 안녕, 안녕. 어서.
양손 가득 선물을 들고 온 레동부.
책들은 뭐냐고?
레인이는 기분이 좋아졌다.
어. 뭐야? 어, 그래. 응. 아, 얘들아, 뭐야. 이렇게 모이니까 너무 좋다. 근데 너네들 왜 이렇게 시꺼매? 너네 되게 진짜 벌레 같아.
선물을 가져왔지만 오늘도 막말을 일삼는 레인이다.
뭐, 뭐야. 어, 뭐 되게 벌레 같아.
아, 사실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가지고 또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어.
이거는 이제 술입니다.
뭐야? 어. 술? 술 너무 좋다, 말랑아.
레인이는 매니저가 밉다.
아. 왜, 왜 그러니? <laughs> 뭐야, 이거 에르메스? 뭐야, 누나 집에 가져온 거야?
아, 저 이거 사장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내가 좋아할 만한 거?
네.
뭘까? 뭘까?
상남자 이레인조차 당황하게 만드는 선물.
이게 뭐?
그 제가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승혜라.
너 가져.
받은 선물을 그대로 짬 때려버린다.
뭐야, 이거? 뭐 이런 걸 다.
사장님 이거
아니, 뭐 이런 걸 다 준비해왔어.
사장입니다.
레전드.
아니, 우리 애기 성공하고 싶구나. 어? 성공하고 싶은 거지?
아, 사장 사장님 이러시면은
응? 아니, 요즘, 아니, 요즘 그 편집비도 많이 올랐다는데, 어? 너도 성공하고 싶구나. 돈 모아야지, 그치, 우리 애기. 안 그래? 그치? 응? 야, 너 뭐하냐?
예? 예, 저 잠깐 쉬고 있었는데.
뭘 쉬어? 쉬기는 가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그림이나 그려.
예.
너 뭐해?
악덕 사장 레인이는 그 길로 화장실로 그림 작가님을 보내버린다.
일이나 해.
예.
어, 나오지 마.
예.
어. 말랑아, 너는 뭐 준비한 거 없어?
어, 네. 어, 잠시만요. 아까 일찍 와서 설거지하느라 못 가졌는데
응. 뭐야? 여기 우리 집인데 뭔데?
한과 세트입니다.
아, 고마워.
네.
응.
사람 뻘쭘하게 만드는 건 세계 제일이다. 선물 받은 보답으로 밥을 사는 레인이. 온갖 산해진미를 모아놓은 것이 딱 어울리는 추석 한상이다.
사장인 내가 봐도 우리 직원들은 사장을 참 잘 둔 것 같다.
맛있겠다. 아, 말랑아, 준비 다 됐어?
네. 아, 네. 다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편의 편의 현상.
얘들아, 밥 먹자, 밥 먹자.
네.
우리 선물 잘 받았다, 야. 와서 밥 먹어. 아, 앉아, 앉아, 앉아.
아, 감사합니다.
응, 앉아, 앉아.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와.
응.
맛있겠다.
아, 근데 한 명은 누구 있더라?
아까 화장실에서 그림 그리시는 도라지님이.
아, 맞다.
이제야 잊고 있던 그림 작가님이 생각난 모양이다.
근데 이거
두 개 정도는.
아, 두 개?
네.
두 개? 오케이.
아주 사탄도 울고 갈 것 같은 인성이다.
문 열어봐. 너 밥 먹어라.
어, 감사합니다.
어. 먹자, 얘들아.
네.
어, 맛있게 먹어. 어, 네, 내샤. 너 요, 여기 앉으면 안 되잖아.
왜요? 저도 고기 먹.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나 너, 너 먹을 거 따로 준비해놨거든? 날씨야, 너 이거 먹어야 되잖아.
개사루 편집자님답게 오늘도 사람과 겸상할 수 없는 그이다.
누나, 맛있게 우유에 말아줄게. 너 강아지 사료 좋아하잖아. 전문가잖아.
맞죠?
오케이.
맞죠?
응.
감사합니다.
아.
각자의 자리에서 즐겁게 식사 시간을 갖는 레동부. 구름이가 왜 자신의 밥을 먹는지 궁금한 눈치다. 모두가 행복하게 잘 먹는 모습을 보며 레인이는 뿌듯하다.
미안해, 구름아.
아, 치즈처럼 늘어나네.
응? 근데 다른 매니저분 한 번도 오시는 거 안 봤어요?
걔? 아파서 못 온대.
어.
아, 그러고 보니까 못 오신다고 이거 대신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응. 어? 뭐야? 봉투? 큰 거 오나? 아이씨, 새끼. <laughs> 편지인가?
편지라고 생각했던 것은 영원한 이별을 나타내는 이별의 편지였다.
어?
화가 난 레인이는 사직서를 무참히 찢어버린다.
아, 다 찢으시면 하나 더 드리라고 하셨어요. 찢으실 줄 알고?
역시 만만치 않은 매니저다.
일 좀 그만 시켜. 어. <laughs> 아씨, 개빡치네. 어, 뒤졌다, 수요. 바로 전화 걸어버려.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보는 레인이
왜 안 받아?
역시나 받질 않는다.
야, 네가 해봐라.
어, 네, 잠시만요.
아, 네, 슈님 어디세요?
야, 야, 야. 야! 야, 너 왜 내, 내, 내 전화 왜 안 받아?
진짜 영원한 이별을 고한 그 아프다고 한 것은 과연 진짜일까?
뭐지?
식사를 마치고 배가 불러 화기애애진 레동부. 즐겁게 담소를 나누는 그 순간.
얘들아.
아, 엉덩이로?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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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뒤로 이렇게
와봐, 와봐. 오늘 밥도 먹었으니까 누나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어. 궁금하지?
뭐예요?
궁금하지?
뭐예요?
진짜 몰랐어.
어? 선물?
잠깐만, 난 이건 진짜 몰랐는데.
따란! 추석맞이 레동부 절 콘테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 한 명만 즐거운 이벤트가 시작된다.
반응이 왜 이래? 반응, 반응 왜 그래? 자자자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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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절을 제일 잘한 친구에게는 누나가 현금으로 삼십만 원 보내줄게.
오.
삼십이요?
삼십!
삼십.
삼십만 원 어때? 어때, 어때? 괜찮지?
그러면 같이 절할래? 열심히 해야겠네.
통 크게 삼십만 원을 건 레인이. 그렇게 추석 특집 레동부 절 콘테스트가 개최되었다.
오케이, 오케이. 처음 절 누구, 누구? 누가 할래?
제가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절 한번 해봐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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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장, 가장 기본적이게 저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절은 기본절. 첫 번째니까 넘어가 주기로 한다.
처음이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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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난 무난. 오케이.
다음, 다음, 누구, 누구?
그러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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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절 받으세요, 레인님.
아.
노잼에겐 가차가 없다.
아, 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안 돼, 이거. <laughs> 다시. 어.
레인님 절 받으세요.
아유, 그래, 고맙다. 어? 야!
미쳤어요? 미쳤어?
나를 정말 죽이고 싶었나 보다.
다음 사람 누구?
아, 네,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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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메이드다.
와, 어머니 절 받으세요.
와, 메이드다.
<laughs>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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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다음 사람 누구?
제가 하겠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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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 뭐야? 어?
오, 뭐 한다, 뭐 한다.
레인님.
뭐야? 아, 고마워. 야, 뭐야, 일 등 후보 뭐야, 이거?
어, 진짜 아파.
아유, 마지막은 내가 또 나와줘야지 또.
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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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자, 레인이, 아이고. 복 아니 복.
어?
어?
오, 오, 와!
얘는 정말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화장실에서 갇혀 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일 등은 누굴까요?
저는 슬라이딩 절 드리겠습니다.
무릎과 맞바꾼 삼십만 원에 기뻐하는 편집자다.
Why? Why not?
<laughs> 이따 삼십만 원 챙겨가세요. Good! Good!
감사합니다.
좋아요. 야, 야, 얘들, 얘들아, 이제 다 정리하고 술이나 먹자. 앉아.
네. 와, 가겠습니다.
좋아, 고생했어. 앉아, 앉아.
술이다 술.
하나, 건배!
하나, 둘, 셋.
와. 아, 역시. 아, 날씨. 아, 좋아, 좋아, 좋아. 막내, 아, 아, 아우, 그래.
막내 아, 부럽다.
야, 얘들아, 좀 편하게 먹어. 누나 그 구름 산책 좀 갔다 올게.
아무리 집에 손님이었어도 하루 세 번 딸내미 산책은 잊지 않고 나가는 레인이다.
가자, 구름이 가자. 우, 신발 봐. 우, 가자.
그렇게 잠시 후 집으로 돌아온 레인이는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음, 멍멍 소리가 들려 집에. 그치, 구름아? 그럼 먼저 들어가.
아, 받으세요. 그냥. 아, 아니, 거절할 필요가 없다니까.
내 거야. 내 거라고.
받으세요.
내 거라고.
선생님, 선생님, 뭐, 뭐 그리세요?
드릴게,
번호번호요.
네. 선생님, 저 다음 썸네일은 네네네네. 네네네네. 선생님.
가져.
에, 에, 뭐 이러시면 안 돼요. 에?
받아요.
에?
내 거라고. 내 거야.
네?
내 거라고.
선생님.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야! 너 뭐해?
받으시라니까.
아니, 너 뭐해? 야!
받으세요.
어, 나, 너 안경 떨어졌어. 야! 나 안경 떨어졌어. 야, 미쳤나봐.
드린다니까.
일 시키는 안경이 떨어져.
아, 제가?
야, 너 뭐해?
일 시키는
야, 너 뭐해?
받아 이거.
금지.
용돈 챙겨드린다고.
뭐야, 이거?
용돈
일 시키는 것도 금지.
챙겨드릴게요.
뭐가 금지라고?
금지.
야, 나가! 너네 뭐해?
나가!
그녀의 울부짖는 절규가 오늘따라 애잔하게 들린다.
나가! 나가 얘들아! 제발! 제발 집에 가!
이렇게 오늘도 레동부의 하루는 저물어간다.
들이켜! 완샷! 완샷! 너 좋아하잖아. 먹어.
저도 고기 먹을래요.
아, 고기 올려줄까? 야, 고기 하나만 갖다 주라.
아니요, 그냥 먹을게요.
아, 그냥, 그냥, 먹어.
그냥 먹을게요.
어, 뭐야.
이걸 왜 먹어? <laughs> 이걸 왜 먹어? 안 먹잖아요. 나 이거 진짜 또 먹으라고요? 아니잖아.
누구 먼저 해볼래? 아, 도라지 너부터 해. 말한 사람, 말한 사람부터 해. 어.
저 뇌절하는 건데.
말해버렸어.
좀 뇌절하는 건데.
컷하고 다시 가시죠.
짠! 이거 말랑이가 준 <laughs> 한과. 따단. 그래서 예쁜 거 사왔다, 말랑아. 얘들아, 이거 말랑이가 사온 거라 먹어라. 야.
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올리시죠.
아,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음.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마시고 나서 진짜 죽을 뻔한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
아,
아, 진짜. 야, 공일이면 내 동생보다
칠십 도 드셔보셨어요? 칠십 도?
그냥 아우, 그 불 나는 거 못 보면서 먹었어. 나도 가만히 있잖아. 형들 앞에서 가만히 있잖아.
아니 그냥 그 옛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옛날 얘기 그냥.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옛날이래요. 동갑이잖아요.
까불지 마.
동갑이잖아.
형 옛날이래요.
구일일 만나봤어? 구일일 한번 더 겪어봤냐고.
난 모를. 구일일 테러 얘기하는 거야? 아, 재밌다. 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는데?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먹방이에요? 브이로그 비슷한 건데.
예. <laughs> 감사합니다.